안녕하세요. 채근담 3편 작은 발자국 이야기로 함께합니다. 채근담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. 걸음은 천천히 해야 마음이 저절로 평안해진다. 우리는 빠르고 큰 도약만 바라보지만 사실 삶을 지탱하는 힘은 느리고 작은 한 걸음에서 시작됩니다. 빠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그 작은 움직임이 쌓여 결국 나를 더 멀리 이끌어줍니다. 채근담 구절처럼 우리 작은 걸음의 힘을 믿어보아요.